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은교입니다. 오늘은요, 바둑을 갓 배우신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연습 게임을 해보고 싶을 때 어떻게 인터넷 바둑을 둘 수 있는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특정 사이트를 홍보하는 영상이 절대 아니고요. 제 주관적인 관점에서 어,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다는 점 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널리 이제 알려진 바둑 사이트는요, 어, 타이젬, 그리고 사이버오로, 그리고 한게임바둑, 한큐바둑 요렇게 네 가지 정도 소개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큐바둑은 중국 거예요. 중국에 본사가 있어가지고 어, 중국 프로들이 많고 또 중국인들이 다 이제 접속을 해 있기 때문에 동시 접속자 수가 만 명, 이만 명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실제 세계대회나 주요 경기가 있을 때는 이제 요런 사이트에서 생중계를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바둑 보실 줄 아는 그런 눈이 길러지면은 이렇게 시합 있을 때 인터넷 사이트에서 한번 접속을 해서 어, 관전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굉장히 색다른 재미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바둑계 여러분들 이제 팬이 되신다면 바둑계 뉴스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또 이런 인터넷 사이트에 바둑 뉴스가 올라옵니다. 어, 대표적으로 어, 사이버오로 그리고 한게임 바둑에서 이제 뉴스 업데이트가 굉장히 잘 돼요. 어, 제가 이제 실제로 사이트를 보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많이 쓰이는 타이젬 바둑을 제가 한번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타이젬 바둑을 찾더니 이렇게 나왔고요. 공식 사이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 보시면 여기 이제 회원가입이 나와요. 어, 일단 제가 회원가입을 해볼게요. 자, 본인 인증이 나오고요. 자, 인증이 됐고요. 이제 제가 가입된 아이디가 하나가 있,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대 다섯 개까지 생성 가능. 그러니까 추가로 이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아이디는 도앤고로 할게요. 비밀번호는 네 자리로 하고, 도앤고님 가입을 축하드립니다. 가입 선물로 십만 포인트가 지급되었습니다. 라고 떴습니다. 자, 이렇게 가입을 하시고 이렇게 대국실 입장을 하시면 돼요. 이미 다운받아 놓은 대국실이 있어서 이제 여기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짠! 요렇게 이제 로그인 됐어요. 그러면 여기 어, 요렇게 이제 대국 신청이 오죠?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제 십팔 급인 상대가 맞수가 신청을 주로 많이 해요. 어, 약간 푸짐한 선물을 준다고 지금 하는데 일단 끄고, 이렇게 보-, 보시면 여기 내가 가입한 아이디가 뜨고 이제 기력은 십팔 급. 어, 요렇게 이제 대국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맞수를 찾아가지고 여기 십팔 급 요렇게 대국 가능한 사람들한테 우클릭을 하고 이제 대국 신청을 하면은 됩니다. 아셨죠? 어. 이렇게 해서 대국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프로 선수들이 이제 바둑을 두고 있어요. 어, 이제 위쪽은 이제 시합명이 써 있는 거는 이제 공식 시합인 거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중국의 팡러시라는 선수랑 탕웨이싱 선수가 지금 바둑을 두고 있고, 예, <laughs> 재밌죠. 이렇게 관전을 하셔도 되고, 어, 이제 요거는 비공식인데 이제 선수들끼리 만나서 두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초읽기 소리도 들리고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게임 바둑에서 제가 아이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한게임 바둑에서 프로들이 그렇게 많이 두진 않는데요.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게임 사이트다 보니까 이제 초보자분들이 시작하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재밌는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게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어, 회원 가입을 해볼게요. 요즘은 이렇게 진짜, 어, 여러 가지 초이스가 있네요. 어떤 아이디를 만들 건지. 전 네이버로 한번 해볼게요. 동의하기를 눌러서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을 하겠습니다. 자, 본인 인증을 했고요. 저는 휴먼 아이디가 있는데 이제 새로 만드는 걸로 할게요. 도앤고 채널. 자, 아이디가 이제 생성이 됐습니다. 이제 십팔 급으로 시작을 할게요. 자, 도앤고로 이제 입장을 해볼게요. 자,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한게임 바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와, 처음에 가입하면은 무료 체험이 되네요. 자동 결제 안 된다고 안심을 시켜주고요. 뭔가 좀 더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아기자기한 맛이 있죠. <laughs> 자, 여기 제 아바타가 보이고요. 여기 기력이 나오죠? 십팔 급.
이제 쭉 내리면 이제 기력별로 이렇게, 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클릭하면은 이제 대국 신청할 수가 있어요. 한번 관전하러 들어가 볼게요. 이 화면이 조금 뭐랄까 더 예쁘죠? 어, 저는 좀 한게임 바둑 사이트에 요 그 바둑판 색깔이나 요 바둑알 모양이, 어, 개인적으로 좀 예쁘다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로바둑을 실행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대기자 목록이 나오죠. 동시 접속자가 지금 천사백팔십구 명 요 정도 된다는 거고, 어, 이제 왼쪽 위에 보면은, 어, 생중계하는 바둑이 있었고, 이거는 며칠 전에 끝난 강동윤과 구주하오의 농심 신라면 배였고요. 여기서 이제 문자 해설이 있었죠. 박하민 프로의 문자 해설이 있었고, 어, 이제 수순도 볼 수 있고요. 여기 기타 메뉴를 누르면은 이제 수순 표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수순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뭐 지난 수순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뒤로 이렇게 돌리면 되고, 처음부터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놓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여기도 쭉 이제 기력대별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포진을 해 있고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십팔 급으로 가입을 하셔가지고, 어, 이제 기력이 맞는 상대를 찾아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이제 중국 사이트라고 했던, 어, 한큐 바둑에 이제 접속을 해 봤는데요. 어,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제 위쪽에 보면은 공식 시합들이 이렇게 있죠. 지금은 아까 그 우리나라 사이트는 이제 몇천 명이었는데 여기는 지금 동시 접속자 수가 만 육천 명이 넘어요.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 프로들 이제 대부분 중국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한자 아이디도 많고 이제 영어 아이디, 그리고 이제 여자 프로는 이렇게 P자 앞에 음, 분홍색으로 이렇게 <laughs> 예쁘게 색깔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것도 이제 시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은, 어, 여기 후지사와 리나 일본 선수랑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지금 시합을 두고 있고, 여기도 이제, 어, 해설이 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중국말로 되네요. 그쵸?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바둑 뉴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바둑 뉴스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사이버오로 홈페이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국내 뉴스 세계대회 이렇게 뉴스가 있어요. 뉴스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은, 어, 이제 국내 뉴스 하면 이렇게 쫙 나옵니다.
최근 뭐 바둑리그 그 선발식 한 거, 그리고 여자 기성전, 이렇게 이제 그날그날 주요 시합이 있으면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제 얼굴이 보이죠? <laughs> 이렇게 뉴스가 굉장히 빨리 또 알찬 내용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한게임 바둑 뉴스, 한게임 사이트에서 여기 뉴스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그 뉴스가 쫙 뜹니다. 그러니까 뭐 그날 시합이 있었으면은 그날 이제 시합에 대한 그 결과, 그리고 해당 기사들의 어떤 특이사항 이런 거를 양념을 잘 쳐가지고 어, 재미있게 업데이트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타이젬 바둑 또 한게임 바둑 이제 아이디 만드는 거를 직접 제가 해봤는데요. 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이트에 가서 이제 대국실 다운로드 받고 이제 가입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십팔 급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마수랑 이제 바둑을 두면서 점점 이제 승급을 하게 되는데요. <laughs> 여러분들 이제 실전 경험을 쌓으시면서 재밌게 바둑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안녕.
I'm just trying to make things work. You always try to rock the boat. I always get upset.